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딸 아이와 일곱 살 된 강아지 구름이와 함께 살고 있는 최지윤이라고 합니다. 저번 집에 굉장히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 살았었는데요. 구축 아파트의 불편함을 느껴가지고 청약을 도전했지만 번번하게 실패하게 돼서 오래된 아파트는 아니지만 다시 한번 구축 아파트에 살게 되었어요. 저희 동네는 상업시설과 교통시설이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바로 아래에 홈플러스와 엔터식스가 있고 건너편에는 코스트코와 이마트, 씨지브이를 끼고 있습니다. 아이와 같이 문화센터 가기도 밥 먹을 때도 편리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 애견 동반이 가능한 곳을 많이 찾아다니는데요. 집 근처 애견 동반이 가능한 카페가 있어요. 커피도 너무 맛있고 수제로 만든 디저트들이 있어서 자주 애용하고, 아래에는 중랑아트센터가 있는데 어른이나 아이들이 볼만한 무료 전시를 자주 하는 편이어서 자주 가서 즐기는 편입니다. 근처에는 중랑 캠핑숲 과 그 안에 도서관이 있는데 저희가 생활하기에는 그곳이 제일 좋아요. 아이랑 도서관 가서 책을 보고 숲에 가서 강아지랑 아이랑 같이 놀고 이렇게 생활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타일은 미니멀처럼 보이게 살자예요. 저번 집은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인테리어를 했어서 수납 공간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지 못했는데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 수납 공간이 너무 절실하더라고요. 아이 물건이 다 나오면 아무리 정리를 해도 집이 지저분하고, 그래서 이번에 이사할 땐 무조건 수납장을 많이 짜서 다 숨기게 시공을 했어요. 거실은 주방의 개방감을 위해서 식탁을 거실 쪽으로 빼게 되었어요. 위치를 바꾸고 보니 창가 쪽에서 식사하면서 밖을 보는 게 너무 좋아서 인테리어 한 부분 중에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다 보니 조금 밋밋한 느낌이 있어서 식탁에서 커피 먹을 때 가장 잘 보이는 장소에 중문에 보이는 작품과 같은 작가님의 작품으로 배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식탁 자리를 거실로 옮기면서 바의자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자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시공하고 나니 간단하게 먹을 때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대면형 주방을 만들다 보니 접시나 식기들이 보이는 게 싫어서 수납장을 많이 짜게 되었습니다. 냉장고나 뭐 와인셀러, 뭐 후드, 가스 등을 다 매립함으로써 더 넓게 보이게 되었고, 가려지는 시야가 없다 보니 주방에서 요리하면서도 거실에서 노는 아이의 모습을 잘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편리하다고 생각해요.
아이가 여섯 살이 되고 수면 분리를 하게 되었어요. 방 하나를 서재방으로 주고 침실을 따로 주게 되었습니다. 서재방은 유리 슬라이딩 문을 시공해서 조금 답답해 보이는 부분을 없애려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세라믹 소재의 테이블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컬러가 들어간 곡선 형태의 조명을 선택하게 되었는데 집에 놀러 오시는 손님들마다 조명 예쁘다고 칭찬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만족도가 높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침실 공간이지만 아이가 장난감을 갖고 노는 시간이 길어서 장난감을 수납해야 했는데 간살문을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개방감을 주게 되었어요. 안방 공간은 저만의 공간을 갖고 있는데요. 침대 옆이랑 앞에 모듈형 서랍장을 둠으로써 제가 꾸미고 싶었던 장식품들이나 액자, 식물들을 꾸미는 공간이랍니다. 파우더룸 공간은 기존에는 장식장을 놓는 벽이었는데 그 부분을 걷어내고 파우더룸 옆으로 수납장을 시공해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방 포인트는 안마의자와 스탠드 티비의 조합인데요. 아이도 티비 보면서 쉴 수 있고 저희도 아이 재우고 밤에 같이 티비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집에 오게 된 후에 삶의 질이 높아졌다고 해야 될까요? 편리한 시설과 정돈된 집, 저희에게 최적화된 동선은 저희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외부에 나가지 않고도 집에서만 지내도 재밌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공간입니다. 만약에 수납장을 설치하신다면 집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생각해 보시고 계획하시면 더 꼼꼼하게 가능할 것 같아요. 꼭 신축집이 아니어도 인테리어를 통해 남들과 같은 집이 아닌 우리 가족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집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보시고 인테리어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저희 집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